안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여! 와, nice nice nice. 빡셌다. 뭐야 이건? 아, 일 점 사자. 아, 네, 넌 죽었다. 천이백? 뺏을만한데 충분히. 씨씨 걸려 못 먹는다. 야, 잠깐만. 아니, 강타를 아니, 강타를 쓰지 말지. 가만히 냅두면 내가 먹는 건데. 아, 진짜 너무 아쉽네 이거는. 나이스. 야, 조합 좋은데 이거? 와, <laughs> 개꿀. 야, 흐웨이랑 초가스 조합 좋다 이거. 모으고 띄우고. 침묵. 나이스. <laughs> 골 좋아요. 욕심도 정도껏 부려야지 친구야. 죽어도 안 쓴다. 이때 한번 <laughs> 나이스. 아, Q 쓸라 그랬는데 너무 멀었다. 이섬 하면은 굳이 Q 쓸 필요 없이 Q 피하는 무빙 그냥 받아먹으시면 됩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가 이거 나랑 해볼래? Nice. Yummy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헐. 나도 위험한데? 그렇지. 나이스. 아, 이거 안 피해졌었나? 쓰레쉬. 탈론이 너를 버렸어. 아, 궁도 못 썼네. 이게 정신이 없냐 얘네.
침묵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미! 승전보. 그렇지, 나 살았어. 너네들이 해줘야 돼 이제. 와, 나이스 나이스 팀.
되었습니다.
되려나? 야, 철곡 안 뜯겨요. 옆으로 옮겨갔구나. 근데 얘네 안 막네? 못 막는 건가? 오우 야. 아니 아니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더러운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다 빼는 게 맞겠다. 근데 이럴 때 항상 탱커가 죽어요. <laughs> 와, 진짜 개억울해. 뒤돌아보면 항상 다 도망가 있어. 어? 분야 타이밍 좋아요. 침묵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거의 다 보이나 보다. 어? 야, 잠깐만, 지렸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탈론 이게 아니네 이거? 쓰레쉬였구나. 앞에서 버티는 중. 더 이상 못 버틴다. 아, 근데 그부 딜 세긴 한데 이게 와, 우란한테 막혀가지고. 그래, 끝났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제제이.
소환사 한 명 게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? 아니, Q를 던지다니. What? 형들 이거 쫓아보는 거 어떨까? 그렇지. 야, 너무 좋은데? <laughs> 이게 이렇게 된다고? 뒤에 리신 있을까 봐 무섭긴 한데 그래도 한번 가보자. 오케이, 딜교 이득. 저 아직 텔 있어요. 얘는 없고. 딱 Q 하나야 마나밖에 없는데? 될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끝까지 차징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더블유 있니? 근데 딜이 안 될 수도 있어. 오케이, 잡았고. 야, 이게 내가 맞아?
제압
와, 이런. 리신 잡았다.
적이
이거 싸움 무조건 이겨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이 자식아, 너 궁 없잖아. 아니, 백 무빙을 안 친다고? 와, 이 자식 심리전 장인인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, 아! 와우, 아. 저걸 못 잡아.
적을 처치
우와, 뭐야, 징크스. 지켜야 돼. 아, 배리어! 배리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내가 조금 더 확실히 있게 행동했으면은 잡았을 것 같은데. 아이고. 싸움 이겼다, 이거. 나이스. 야, 너무 잘한다, 우리 팀.
트리플 킬.
어, 뭐야, 이거. 야, 진짜, 진짜 속았다. 어? 안 돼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무리다. 아, 죽이고 싶어, 진짜로. 아, 이걸 다 놓쳐야 돼? 너무 아쉬운데? 어, 어, 잠깐만. 아, 잘못한 것 같은데, 이거? 아, 애들 너무 던진다, 진짜로.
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